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부고 소식을 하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록, 락앤롤의 이제 천구백오십 년에 육십 년대에 그 흑인들의 블루스 음악과 결합된 그런 그 락앤롤이라는 장르가 있었는데, 그 락앤롤의 거장이었던 엘비스 프레슬리와 쌍벽을 이뤘던 사람이 누구냐면은 바로 제리 리 루이스라는 사람입니다. 자, 제리 리 루이스, Demon Saint of Rock and Roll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분이 지금 타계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제리 리 루이스는 누구냐면은 쉽게 말하면 엘비스 프레슬리와 아, 같은 시대에 살았던 동갑이에요. 이게 만약에 엘비스 프레슬리가 살았다면은 현재 삼십오 년생이니까 팔십칠 세 정도가 되겠습니다. 아, 미국의 싱어송라이터고요. 음악가, 피아노 연주자입니다. 아주 그 괴팍한 성격의 소유자였다고 하죠. 피아노를 막 서서 연주하고 피아노를 막 때리고 불지르고 아주 독특한 기행을 일삼았던 바로 이분. 그래서 어, 킬러라는 별명을 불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락앤롤 최초의 야생적 남자다 이런 별명이 있, 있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개척자로 평가되고 있다는 거예요. 어, 천구백오십 년, 오십육 년 멤피스의 선 레코드에서 첫 녹음을 했다. 아, 삼십오 년생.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 예, 사망이 됐네요. 자, 제리 리 루이스 기사를 이제 읽어보겠는데, 이걸 쓰신 분이 바로 리차드 콜리스라는 분인데, 타임지의 그 연예계 그러한 그 영화 이런 걸 보고 서평을 썼던 아주 유명했던 분인데, 이 콜리스 씨가 자기가 죽기 전에 미리 써놓고 갔어요. 참 독특한 글이죠. 그러니까 타임지에 근무했기 때문에 이제 타임지에 이 부고 기사가 나온 거죠. 그러니까 미리 써놓고 죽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 점도 좀 독특하네요. 자, Demon Saint. 자, demon 하면 원래 이제 demon, 사탄이란 말이잖아요. 악마. 그리고 saint는 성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성인인데 saint라고 표현했단 말이에요. 성인. 그러니까 록, 락앤롤의 이제 성인인데 demon, 좀 악마적인 성인이었다. 그러니까 악동이었다는 거죠. 악동. 자, like a ring master let a lion out of its cage. 그러니까 out of cage니까 그 케이지, 우리에서 나오게 했다는 거예요. 사자를. 그래서 ring master처럼. 어, 그래서 terrify. 왜 사자를 링에서 내보냅니까? Terrify, 겁주려고. 그 다음에 thrill, 위협하는 것이죠. The kid, 아이들을 at the circus. 그러니까 서커스하에서 ring master가 이제 그 사자를 우리에서 밖으로 내, 내보내는 이유는 아이들을 협박하기 위해서 하는 것처럼, 스티브 앨런이라는 이런 그 제작자가, 피디가 unleash, leash란 말은 이제 여기 보시면 불러일으키다 이런 말도 있지만 풀어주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이 스물한 살짜리 제리 리 루이스를 to 어디다 풀어줬냐면 prime time TV audience show라는 거죠. 그러니까 prime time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우리나라 말하면 golden, 황금 시간대라는 거죠. Gold, golden time이라고 하죠. Golden time. 황금 시간대를 영어로 뭐라고 한다? Prime time이라 이런 표현을 써. 영어식 표현이에요. Prime time. 그러니까 황금 시간대에 이제 루이스를 내보냈다는 거예요. 마치 사자로 피, 비, 비유한 거죠. 아, 그 버라이어티 쇼였다는 거죠. 오십칠 년도에 July. 그러니까 칠월 이십팔 일 날 이 쇼에다가 이제 내보낸 거예요. 이, 이 사람을. 자, 그래서 루이스는 이제 rip into his debut hit. 그래서 rip이란 말은 원래 찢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rip into 하면 찢다. 그러니까 그의 이제 찢어서 그 데뷔 히트로 들어갔다는 거죠. 찢어서. 자, Whole Lotta Shakin's Going On이라는 그 노래 제목인 것 같아요. 아, 이것은 똑같이 startle excitement, 똑같이 놀람을 주는 이런 흥분이 seize, 포획했다, 잡았다는 거죠. The folk, 대중을 at home, 미국 고향, 미국 안에서. As when Elvis Presley made his first national T V appearance eight months earlier. 그러니까 엘비스 프레슬리가 십팔 개월 일찍 티비에 나왔다는 거예요. 전국 티비 방송에 appearance, 출연한 것을 어, 했을 때 이분이 이제 십팔 개월 뒤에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시대의 엘비스 프레슬리가 너무 유명하지만 그 뒤에 이제 감춰져 있지만 또 엘비스 프레슬리만큼 인기가 있었던 사람이 바로 제리 리 루이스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엘비스 프레슬리가 먼저 십팔 개월 앞, 앞서서 나왔다는 거. The moment, 그 순간은 바로 epochal하다 이런 말을 했어요. 원래 epoch, epoch라고 하죠. Epoch이란 말은 어, 중요한 어떤 시대를 말하는 것인데 요거에 이제 epochal 하면은 획기적인 이런 또 형용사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나왔을 때가 바로 획기, 획기적인 순간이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엘비스 프레슬리는 누구냐면은 이제 락큰롤의 황제라고 하는데 이제 이 사람은 사십 년대 말부터 오십 년대 후반에 생겨 미국에서 발전된 대중음악 장르가 이제 락큰롤이라고 하죠. 이제 rock and roll 글자 그대로 이렇게 흔들면서 노래 부른다는 것인데 이것이 이제 아프리카계 미국인들, 그러니까 흑인이죠. 흑인들의 블루스. 원래 blue란 말은 파란색이란 말도 있지만 우울한 뜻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노동을 끝나고 이제 집에 와서 그 적적한 마음을 노래로 불렀던 것이 바로 이제 블루스인데 좀 슬픈 노래라는 의미죠. 흑인들의 연가, 그다음에 컨트리 음악, 재즈, 가스펠 요 네 가지가 혼합된 형태를 이제 로큰롤이라고 어, 백과사전에서는 정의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쌍벽을 이뤘다는 거예요, 이 시대에. 그래서 이 루이스가 이제 로큰롤 슈퍼스타 제리 리 루이스가 별세했다. 연합뉴스 기사를 가져왔는데 오십 년대 로큰롤계의 인기를 양분했던 슈퍼스타 제리 리 루이스가 별세했다. 엘비스 프레슬리와 함께 시대를 양분했던, 마치 우리나라로 말하면 남진 뭐 나훈아 뭐 이런 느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로큰롤을 탄생시킨 주역 중 한 사람으로 꼽힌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서서 피아노를 치는 장면이 앨범에 나와 있죠. 자, 두 번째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이스는 who died on died 죽었다는 거죠. 시월 이십팔 일 날. 자, 팔십칠 세에. 이분은 이제 had a far briefer purchase on stardom than Elvis. 엘비스보다도 훨씬 brief, 짧은, 짧게 스타덤에, 스타덤을 구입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coughs> 스타덤에 <coughs> 올라갔다는 것이죠. Not least. 자, least는 little의 little의 최상급이 뭐다? least죠. 그러니까 부정문이에요. 근데 not도 부정문이죠. 이게 부정, 부정은 긍정이 되겠죠. 그래서 가장 적게가 아니다. 즉 무엇보다도 이런 뜻으로 숙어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엘비스 프레슬리보다도 좀 짧은 그런 그 스타덤을 구입을 했다는 것은 어, 저, 어, 무엇보다도 아, 왜 그랬냐면 락커빌리 아이콘이었다는 거죠. 자, 락커빌리란 말은 로큰롤과 컨트리 음악을 합쳐서 락커빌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락커빌리 아이콘이 made 만들어졌다는 거죠. As much trouble as he did music. 그가 음악에서 했던 이런 기행들만큼이나 많은 트러블, 어떤 그 문제를 문제로서 만들었던 어떤 락큰롤과 컨트롤계의 음악인 락커빌리의 아이콘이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엘비스 프레슬리보다도 스타덤에 더 짧은 기간을 이제 더 purchase 구입했다는 것은 더 빨리 떴다는 것이죠. 또 킬러, 이 별명이 킬러라고 그랬잖아요. As he was known, 그렇게 알려졌는데 이분은 어, charter member였다는 거죠. charter란 말은요, 원래 어, 뭘 선언하다 이런 말도 있고 뭐 전세란 말도 뭐 차터 버스, 전세 버스, 그다음에 인가증, 뭐 공인된 인가증 이런 것을 charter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공인된 인가된 멤버였다는 거예요. 뭐에? Rock and Roll Hall of Fame, 명예의 전당이었죠. 이것은 known for 뭘로 알려져 있었냐면 two song, 두 개의 노래로 이제 알려져 있었는데 그러니까 두 개의 노래가 히트하면서 락앤롤 명예의 전당에 올라갔다는 거죠. 그 노래의 제목이 Great Ball of Fire. 그래서 뭐 불의 큰 볼들이다 뭐 이런 말인데 이거 이거 말고 또 다른 게 있었다는 거죠. 두 개가. 자, 그 앨범 그 유튜브 영상을 쳐보시면 이 장면이 나와요. 어, 노래하다가 이 피아노에다가 불을 질러요. 이렇게 기벽을 일으키, 일으켰기 때문에 이분이 킬러라는 별명을 갖고 있었다는 거죠. 피아노를 굉장히 잘 쳐요. He defined, 그래서 그는 정의를 내렸다는 거죠. 새로운 장르를 by revealing its tangled root라고 했어요. tangle이란 말은 엉켰다는 거예요. 엉켰다. 그래서 복잡한 이런 뜻인데 이렇게 엉켜 있는 그 뿌리를 이제 보여줬다는 것이죠. 밝혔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새로운 장르를 만들었는데 아, 그것이 뭐였냐면 white, 백인과 흑인의 이런 가스펠 styling이 섞여 있으면서 boogie-woogie tickling, 그러니까 부기우기라는 것도 어, 강하고 빠른 리듬의 블루스 피아노의 일종의 음악이 이제 부기우기라고 그래요. 이게 부기우기의 tickling, tickling 원래 간지럽히다 이런 말이니까 그런 그 저절로 이 노래를 들으면 이렇게 뭐랄까 그 흥이 난다는 거예요. 지금 왔다 갔다 강하고 빠른 리듬의 어떤 피아노 곡을 들으면서 tickling, 간지럽히면서 pounding 쳤다는 거죠. Barrel house piano. 그러니까 barrel house 피아노의 그런 것을 치면서 어, 간지럽히는 그런 부기우기 스타일을 섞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복잡하게 그 뿌리가 섞여 있는 것을 어, 새로운 장르를 이제 어, 만들었다는 것이죠, 이 사람이. 자, 루이스는 unleashed the saint and demon of rock and roll. 그래서 별명이 아까 그 락앤롤의 이제 saint 성인이면서 또 악한 악인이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밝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악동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악동. 악동. 자, he was a rock pioneer, pianist, singer. 그래서 락의 분야에서 선구자적인 피아니스트였으며 singer, 가수였으며 preacher, 설교자였으며 또 죄수였다. 죄인이었다. 어, sin이란 말은 원래 양심상의 죄를 sin이라고 하죠. 음, 그래서 어, 아주 그 demon, 악마이면서 또 고수였다. 또 이 demon이 고수란 뜻도 있어요. 뭐 귀신, 우리가 뭐라 할 때 어, 뭔 귀신이다 이 말은 잘한다는 말을 쓸 때 demon이란 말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꼭 뭐 사탄이다 뭐 이런 의미, 의미라기보다는 락앤롤의 성인이면서 고수였다, 귀신이었다. 뭐 이런 그 이중의 의미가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The Great Blonde Thug of Music. 이분이 백인이었잖아요. 그러니까 blonde, 어, blonde 백인이면서 thug였다. Thug란 말은 원래 악당, 폭력배 이런 뜻이니까 음악의 어떤 악당, 폭력배, 깡패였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might have been God or the devil. 그래서 신이 될 수도 있었고 또 devil, 사탄의 악마가 될 수도 있었던, 있었던 그런 양면성이 있었던 사람이었다라고 평가하고 있어요. From the beginning, 처음부터 제리 리는요, 어, was addicted to, 음악에 중독되었다. Addicted to, 우리가 숙어로 많이 쓰죠. Addict A to B, A를 B에 중독시키다. 수동태예요. Addicted to 덩어리 표현. 아, 그래서 inhaling all, inhaling all kinds, 모든 종류의 음악을 inhaling, 흡수했다는 거죠. 호흡했다는 것이니까. 그리고 reproducing, 재생산했다는 것이고, blending it, 섞었다는 거죠. On the family piano. family piano에서 가족들이 치는 어떤 피아노 스타일로 어떻게 섞었다는 거예요. 자, 그가 이십 대였을 때 루이스는 made the round of Nashville. 자, make round of 어, 서성거렸, 서성거렸다는 거죠. 어디에? 내슈빌의 record company에. 그렇지만 the belligerent weirdness. 자, belligerent 원래 belli란 말이 여자라는 뜻이 있지만 전쟁이라는 뜻이 있어요. 여자가 여자에 의해서 전쟁이 이루어지죠. 트로이 전쟁, 헬렌이라는 여자 때문에. 그래서 belli란 뜻이 이제 어원이 여자란 뜻이 있고 두 번째 전쟁이라는 뜻이 있다.
그래서 belligerent, 이 ge란 말이 carry란 뜻이거든요. Carry 어원이. 그러니까 전쟁을 늘 달고 살아. 그러니까 호전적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belligerent, belligerent 하면 bellicose라고 하죠. 호전적인 동의어예요. 자, bellicose, belli 여자를 좋아한다. 호전적이다. 전쟁을 좋아한다. 꼬신다 이렇게 외세요. 꼬신다. 좋아하니까. 그래서 belligerent, bellicose 동의어고요. 그래서 전쟁을 좋아하는 호전적인 그런 weirdness, 이런 그 이상한 기행이죠. Weirdness, 기행. 이런 기행이 showed through, 지속적으로 보여줬다는 거죠. Through, 통화, 통과예요. 지속적으로 보여줬던 것입니다. The Grand Ole Opry. 자, 이것이 뭐냐면 All Grand Ole Opry, 어떤 공연 장소죠. 이 장소가 이제 turned him down. 맨 처음에 그를 이제 turn down, 거절했다는 거죠. 그리고 four years thereafter, 그 이후 사 년 뒤에 에, 샘 필립스라든가 엘비스의 멘토. 그러니까 샘 필립스라는 사람이 누구냐면 이분이 샘 필립스인데 엘비스 프레슬리의 멘토야, 멘토. 쉽게 말하면 이분이 이제 어, 팔십 세에 돌아가셨는데 음악 피디입니다. 피디. 엘비스를 이제 앨범을 내줬던 그런 멘토였던 것인데, 즉 선, 선 레코드라고 있죠. 선 레코드요. 선 레코드 있죠. 멤피스 유니온가 칠백육 번지에 있는 선 스튜디오, 여기에서 엘, 엘비스 프레슬리 음악에 만들었던 그 샘 필립스라는 쉽게 말하면 그 피디죠, 피디. 이분이 이제 사인 루이스를 허락했다는 거죠. 피아노를 연주할 수 있도록. 어디서? 칼 퍼킨스 세션에. 자, 세션이라면 우리가 session man이라고 하죠. 음악가, 연주가라는 뜻이에요. 원래 이제 국회의 회기 같은 것도 세션이라고 하지만 어, 세 번째 뜻에 연주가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칼 퍼킨스의 그 연주가로서 이제 피아노를 쳤다는 거죠. 천구백오십육 년도 십이월 사 일 날. That's when, 그때가 바로 엘비스 프레슬리와 이제 조니 캐시가 drop by, 잠깐 들렸다는 거예요. 거기에 drop by 들렸다. Drop by 들렸다. The four sang, 그래서 네, 네 개, 네 명이 sang, 노래를 불렀다는 거죠. A bunch of gospel numbers. 그 가스펠 넘버, 그 노래들 뭐 찬송가 일 장부터 뭐 육백 장 이런 많은 가스펠 넘버들을 bunch, a bunch of란 말은 many란 뜻이에요. 많은 찬송가 곡들을 이제 노래를 했고요. 아, 팝송도 불렀죠, 물론. 자, 곧, 곧, 곧 루이스는 이제 selling record by the, by the ton. 톤 단위로. 아, 그러니까 얼마나 이분이 스타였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톤 단위로 recording을 팔았대요. 톤 단위로 일 톤, 이 톤, 삼 톤 이런 식으로. 네, 대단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 당시에. 어, but 그러나 his star fell. 그러나 그의 스타성이 이제 몰락을 한 거죠. 스타로서. 어, 처음에 그는 acknowledge, 인정했다는 거죠. 뭐라고 이제 인정했냐면 he had married 어, 미라 갤리 브라운. 그러니까 어떤 스캔들이 있었나 봐요. 메라 갤리 브라운 씨와 결혼했다는 것을 인정했다는 거죠. 이 사람은 누구냐면 열세 살짜리 딸이었어요. Daughter of his cousin. 그러니까 사촌의 열세 살 딸과 결혼했다는 것을 인정했다. 그러니까 어, 뭐 근친상간인가요? 뭐 그런 걸 이제 incest라고 하죠. Incest.
Incest, 근친 상간. 그러니까 친족과 결혼을 했네요. 어린 어린 애와 오십칠 년도에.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스캔들이 나면서 더 많은 트러블, 고통이 따라왔다. 칠십육 년도에는 그는 shot, 총을 쐈다는 거죠. 그의 베이스 플레이어였던 어, 부치 오웬스라는 사람인데 in the chest, 가슴에. 그러니까 베이스 연주가, 기타 베이스 알죠? 그 연주가에게 가슴에다가 총을 쐈다는 거예요. Accidental, 아주 그 우연치 않게, 그러니까 우발적으로 사고를 났, 났다는 거죠. 근데 오웬은 survive, 살아남았네요. 자, 루이스의 네 번째 와이프인 제런 페이트 씨가 died in a swimming pool in nineteen eighty-two. 그러니까 팔십 년도에 네 번째 부인이 어, 수영장에서 사망을 했네요. 익사 사고가 있었고 그의 다섯 번째 와이프인 쇼 스테판 씨는 died a few months into their marriage. 어, 몇, 몇 개월 안에 이제 죽었다는 거죠. 그들의 결혼 안에서. 그러니까 결혼한 뒤에 몇 달 만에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불행들이 연속으로 일어났다는 것이고 또 육십이 년도에는 세 살 아들이 또 익사를 해요. 칠십삼 년도에는 열아홉 세 아들 교통사고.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뇌졸중이 되면서 이번에 이제 사망에 이르렀다. It was ruled. 그래서 판명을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메타돈. 자, 메타돈이라는 것은 methadone 하면 헤로인 등의 금단 현상을 치료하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합성 진통제래요. 이 methadone을 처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약 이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음, 아편 중독 환자들이 사용하던 약물 중독에서 벗어나도록 유지하는 약인데 이 methadone을 이제 처방받았다는 거죠. 이것은 이제 overdose, 지나치게 먹었다. 그게 과용, 약물 과용으로 이제 판단이 되었, 되었습니다. But 그렇지만 that doesn't explain the bruised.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설명할 수가 없었어요. Bruised, 그러니까 멍이 들고 bloody한 state, 아주 피가 낭자한 상태였죠. 그녀의 corpse, 그녀의 상처, 그녀의 그 시체. 그러니까 다섯 번째 부인이 죽었는데 아, 이분이 어떤 그 어떤 그 methadone의 그 과용 복용으로 판명되었지만 그 죽었던 와이프의 시체가 막 멍들고 피가 낭자한 이런 상황을 설명할 수는 없었다는 것이죠. Found by police, 경찰에 의해서 발견됐을 때 in the bedroom of their mansion, 그들의 맨션, 집에 그 거실에서 발견이 됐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스캔들로 이제 스타가 무너진 거죠. 자, through it all, 이런 모든 걸 통해서 봤을 때 루이스는 continue to play a brutal regimen. 그래서 아주 잔악한 그런 섭생을 했다는 거죠. One Night Stand라는 그런 노래를 연주를 계속 어, 했습니다. 그러면서 figuring 생각했다는 거죠. 노래 제목인 것 같아요.
He could keep on playing till Judgment Day. Judgment Day가 대명사니까 아마 심판의 날, 즉 마지막 순간까지도 계속 연주를 하고 싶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embodying 분사구문입니다. 계속 뭘 이제 구체화했어? So much of what was feral and profound about rock and roll. 락앤롤이라는 그런 feral 야생의 그 다음에 profound 아주 심오한 것에 대한 much 상당한 것을 구체화시켰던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계속 연주를 했던 사람이고 어, 락앤롤이라는 그런 야생과 그런 심오한 것들을 반영하려고 했다는 사람이었다. 아주 멋있는 표현이네요. 자, as he announced at the conclusion of his belated, belated 고인이 된 거죠. 아주 늦었지만 defiant debut, 아주 그 defiant 하면 반항적인 이런 반항적인 데뷔를 했던 것이죠. 칠십삼 년도에 아까 그랜드 올프레, 올프레라는 그 무대에서 라고 이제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라고 이제 선언을 했을 때 Let me tell ya something about Jerry Lee Lewis. 자, 여러분 제가 한번 소개해 볼게요. 제리 루이스에 대해서. 신사숙녀 여러분. I'm rock and rolling. 난, 난 락앤롤이었으며 country and western, 컨트리 음악과 웨스턴 음악도 했으며 리듬 앤 블루스 했으며 singing 그러면 그런 걸 노래했던 가수였어라고 motherfucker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강조하는 거예요, 그냥. 진정으로 이런 걸 내 했던 사람이에요. 어, motherfucker라는 말이 욕이 아니고요. 여기서는 강조. 아, 사탄은 couldn't have said it better. 자, 비교급이니까 여기 than now 뭐 이 정도가 생각됐던 것 같아요. 이게 지금보다도 그 better, 그것을 더 잘 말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탄도 이렇게까지는 말을 못했을 거예요. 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이 글을 썼던 분이 아까도 말했듯이 콜리스라는 사람이 타임의 영화의 그런 critic 비평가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항상 영화를 보고 비평을 쓰는 타임지 어, 그 기사인데 미리 썼다는 거예요. Pre-wrote this obituary. 이 부고 기사를 미리 썼다는 거예요. 그가 죽기 죽기 전에 이천십오 년에 이분이 돌아가셨는데 그 전에 이제 써놓던 기사를 타임지에서 지금 썼던 거예요. 이분이 이제 뭐라고 말했냐면 to transport picture goer, 그러니까 영화를 가, 보러 가는 사람들에게 이제 그 transport 어, 그 설명하기를 어, unique한 place잖아요. 그 in the glare of the earth, 이 지구상에서 아주 빛이 나는 아주 독특한 장소가 영화관이라는 거예요. In the darkness of the heart, 우리 마음속에 그런 어둠 속에서 그 불을 다 끄고 영화를 보잖아요. 이것이 realize with a gasp of joy, 기쁨의 그런 헉, 헉 하는 거죠. 숨이 턱 막히는 그런 기쁨을 어, 깨닫는 곳이 바로 영화관이라고 말하고 있고, 그래서 movie, 영화가 can do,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영화 평론가였던 이분이 평가하기를 지구의 이런 glare, 어, 그런 눈부신 빛이 나는 그런 독특한 영화관이라는 곳에서 우리를 데려다주는 아주 광채로 데려다주는 곳이 바로 영화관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분이 이제 평가를 했다는 거예요, 지금. 자, 오늘은 팔십칠 세의 엘비스 프레슬리와 쌍병을 이뤘던 그 루이스라는 그 락앤롤의 전설, 이분이 돌아가셨다는 부고 기사를 읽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